배신자야.
아, 나 나왔었어.
엄마.
그런데.
엄마.
우와.
어, 엄마 그렇게 했지?
너무 잘 자는데.
응.
이거를 펼치.
엄두가 안 났어?
응. 너무 이쁘게 자서 여기 자리를 잡았다가. 잘 잤어?
자다가 도윤이 옆에 가서 잤어. 응.
아빠.
조금 쌀쌀했거든 나는.
아, 그랬구나.
응. 아빠 또 오실 거야. 먹어. 맛있게 냠냠 먹어.
응. 응.
사과 짠. 짠. 이건 엄마 거야. 아니, 엄마 여기 입댔어.
응.
여기 엄마가 입댔어.
응.
거기 엄마가 먹었잖아. 너 딴 거 먹어.
어. 나.
뭐가 너야. 딴 거 먹으라니까.
응.
그 엄마도 하나 줘.
응.
이 치사하다.
응. 응.
그래, 엄마 이거 좋아. 먹던 거.
No.
뭐, 네 거 먹어.
응.
욕심쟁이야.
응. 응.
응. 휴지 어디 갔어? 휴지 또
어.
야.
응. 응.
먹어.
응.
엄마 그거 먹어도 돼?
응.
안 돼?
좀 해줄까?
아니야, 이따 샤워하면서. 미세먼지 엄청나.
그래.
밖에 봐봐. 응, 그래 수준이 아니야.
안개 아니야, 이거?
미세먼지.
이게?
응.
에이, 설마.
미세먼지래.
헉, 진짜?
응. 오늘 미세먼지 엄청 심하대.
아, 저거는 안개 같은데?
그런가, 안개인가?
어.
안개도 같이 섞여 있나? 아, 지금은 안개?
여보 사과 같이 깎아 먹을래?
어, 아니, 괜찮아. 매우 나쁜 건 아직 아니야.
아, 그래? 그럼 안 개야?
음. 심지어 미세는 괜찮고 초미세가 조금 살짝 안 좋은 정도.
입이 그만해. 어, 먹어. 먹어도 돼. 옳지. 맛있어? 응, 다 먹어. 다 도윤이 거야. 아니, 그 여보 도윤이 옆에서라도 자지.
응? 응.
괜찮았어?
응. 이거 냄새 안 나는 것 같은데. 아니, 내 코가 이상한 건가? 여보한테 확인해달라고 못해. 여보는 코가 이상하니까.
내가 확인해볼게. 확인할 수 없어.
<laughs>
도윤이도 물 줘? 물 줘? 응, 아빠 애기 물 좀 주세요. 아빠가 주실 거야. 응. 이거 깨끗이 해줄게, 봐봐. 아, 네가 할 거야? 도윤이는 밥 다 먹고 하면 돼. 엄마가 이거 준비해놓게 밥 다 먹고 해.
싫어?
가래.
갈게.
줘. 다.
이거 좀 이따가 도윤이 밥 다 먹고. 지금은 밥 먹는 중이니까 엄마 먼저 한번 하고. 맞아, 엄마가 먼저 한번 하고 도윤이 밥 다 먹고 해. 나 하라고 저기 한 거야?
아.
나 샤워할 때 할래.
사진 찍는 것도 사진 찍는.
좀 이따 이거 다 먹고. 도윤이 아침 다 먹었어?
내려오고 싶어?